사람의 안목, 시야, 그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안목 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재를 바라보는 그런 어떤 시야, 아, 그런 부분들은 이제 경험에 따라서 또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멀리 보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당장 바로 앞에 일만 보기에 급급합니다. 또 같은 상황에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이 있고 또 부정적인 시각을 갖는 사람도 있습니다. 경제방송에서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다들 먹고 살기 힘들다 그러죠? 진짜 살기 힘들다 그런 사람 많죠? 앞으로 한국의 미래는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많죠? 네, 이런 말들 여러분들 주변에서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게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닙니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상황이지만 실제로 자기 주변에는 그렇게 불평불만하는 사람들보다 지금도 기회를 엿보고 있고 경제 방송이다 보니까 뭐 투자할 곳을 찾고 또 불확실한 미래에서도 계속해서 미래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 사람들도 이 나라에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빈부격차는 더욱 심해질 거고 앞으로 더욱더 따라갈 수 없는 격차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게 이제 물론 애초에 금수저냐 흙수저냐에서 오는 격차이기도 하고 또 자본주의에 잠식되어 있는 세상이기도 하지만 그 앞으로 다가올 미래 그리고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안목과 시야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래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더 어떤 이 격차에서 더 벌어지지도 않고 또 어떻게 그 격차를 줄여서 조금이라도 쫓아가기라도 하려면 마인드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를 말해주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경제방송에서조차도 안목과 시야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아내와 이제 이야기를 하는 중에 어떤 이야기 때문에 이제 청년 시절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아, 내가, 내가 내 이십 대 때는 왜 그런 생각을 하지를 못했을까? 아, 내가 왜 그때 당시에는 그런 걸 모르고 살았을까? 아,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참 후회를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내가 조금 더 알았더라면, 아, 그때 당시에 내가 이런 선택을 했었더라면, 아, 그때 당시에 내가 조금 더 준비가 되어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도 좀 했었는데요. 이제 그때 당시에는 또 그때 당시의 사정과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또 그때 당시에 그런 선택을 하지 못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알 수 없었던 그런 환경이 분명히 존재했을 거지만, 그렇지만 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정말 아쉬운 부분이 참 많이 있는 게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아, 조금 내가 조금만 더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걸, 이런 아쉬움이 남죠. 자, 그렇지만 결국은 돌고 돌아서 이런 생각의 고리들이 돌고 돌아서 그때가 어쨌든 지난 시절에 내가 어떤 선택을 어, 했든지 간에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는 현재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현재의 내가 어떤 안목과 시야를 가지고 어떤 판단을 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가 결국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갈렙이 속한 유대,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땅 분배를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요셉 지파의 땅 분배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요셉 지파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장자는 아니죠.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이 축복을 받았고 그 이후에 야곱을 통해서 이제 축복을 받게 돼서 이제 장자 지파로서의 역할을 계속해서 하게 되는데요. 뭐 누가 역할을 준 건 아닌데 본인들 스스로가 장자 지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브라임, 므낫세 두 지파로 나뉘기도 했고 실제로 인구도 제일 많습니다. 아, 그런 요셉 지파가 이제 땅 분배를 받은 거죠. 근데 이제 이 요셉 지파가 이 장자 지파로서의 어떤 참 넓은 마음이나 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나 개척 정신이나 이런 것들을 참 갈렙처럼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줘도 참 부족할 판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땅 분배를 받았는데 땅이 너무 좁다고 여호수아에게 땅을 더 분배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한마디를 합니다. 왜 그 땅이 좁냐? 아직도 저기 미개척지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을 쫓아내고 그 산림을 스스로 개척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셉 지파의 본심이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니까 십육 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골짜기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너나 할 거 없이 모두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서 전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살기에도 부족하지만 땅도 좁지만 지금 철병거가 있어서 저기는 우리가 개척하기에 너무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전쟁하기 까다로운 지역을 분배받았으니 다른 땅을 더 분배해달라라는 요청이었던 거죠. 자, 하지만 여호수아는 다시 동일하게 지금 요셉 지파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큰 족속이 아니냐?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큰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큰 권능이 있고 너희에게 능력이 있으니 거기서 멈추지 말고 올라가서 그 땅을 개척하라. 그러면 그 땅 끝까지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이 철병거를 가졌을지라도 능히 쫓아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땅 끝까지, 이 분배받은 저 땅 끝까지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어, 여호수아가 이 정도까지 이야기를 했으면 실제로 그 분배받은 땅을 다 차지하고도 남을 미래가 그들의 미래 아니었을까요? 여호수아가 그 정도까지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요셉 지파는 그 여호수아의 당부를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요셉 지파의 태도가 바로 앞에 누구와 지금 비교가 되고 있습니까? 아, 유다 족속의 갈렙입니다. 갈렙은 우리 지난주 말씀 나눴지만 스스로 여호수아를 찾아가서 기럇 아르바, 바로 헤브론을 나에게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더 좋은 땅을 달라고 요청한 게 아니었죠. 그 땅에는 아낙 자손들의 고향과 같은 그 아낙의 아버지의 이름이 아르바인데 그 사람들, 가장 큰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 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갈렙은 누구도 자청하지 않는 그 땅을 가장 먼저 자청해서 들어가겠다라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라고 여호수아에게 오히려 그 땅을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 땅에 거주하고 있던 아낙의 세 아들, 얼마나 유명했으면 이 성경에 이름이 나왔겠습니까? 세새, 아히만, 달매. 아, 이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자, 갈렙은 아낙 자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셉 지파는 철병거를 두려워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거대하고 무서운 병력이라는 사실에서는 아낙 자손이나 철병거는 전혀 다를 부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 지파는 철병거를 두려워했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를 설득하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죠. 너희가 그 땅을 개척하라. 땅 끝까지 너희의 것이 되리라. 너희가 그 땅을 개척해라 하면 모든 것이 너희의 것이 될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다 지파의 갈렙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물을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요셉 지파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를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결단에서, 그들의 당장의 그 판단에서 놀라운 결과의 차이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더라고요. 여호수아와 함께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요셉 지파도 여호수아와 함께 이 가나안 땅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함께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하기 전에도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또 놀라운 일들을 겪었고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하는 것을 다 눈으로 함께 공유하고 경험했던, 또 함께 싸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왜 갈렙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했고 왜 요셉 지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눈앞에 철병거를 보면서 두려워했을까요? 사실 이런 사람의 판단, 당장 그 어떤 판단의 기로 앞에서 어떤 사람들은 A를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B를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그 원인이 뭐다라고 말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 하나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어떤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성향이나 환경 차이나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우리 믿는 이들이 이러한 부분들은 모두 극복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려운 상황이 우리 앞에 닥쳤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갈렙과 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할 수 있는, 정말 철병거가 있어서 요셉 지파와 같이 두려운 마음이 생긴다 할지라도, 당장 다른 것들이 더 좋은 것들이 눈앞에 보인다 할지라도 거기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하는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믿음으로 그 상황을 극복해 나가느냐, 아니면 걱정, 근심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시간을 계속 뒤로 뒤로 미뤄두느냐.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믿고 따르느냐는 정말 우리 믿는 자들이 극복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죠. 동일하게 여호수아와 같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는 이 산지를 가지 못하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동일한 기로에 놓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신앙생활 해왔고, 동일하게 수십 년간 믿음 생활 해왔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했고, 동일하게 지금도 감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참 많이 있는데, 같은 상황에서 누구는 갈렙과 같이, 누구는 요셉과 같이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는 반드시 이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는 상황이 놓일 때가 온다라는 겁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말 믿음으로 내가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가겠다. 주님의 뜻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선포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건 정말 우리가 스스로 극복해야 될 문제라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그 땅을 너 스스로 개척해라. 누가 감당해야 될 부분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물론 하시지만 스스로 개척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그 문제를 극복하고 이겨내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호수아도 요셉 지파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철병거, 너네 큰 지파 아니냐? 너네 큰 족속 아니냐? 너네 큰 권능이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철병거 다 쫓아낼 수 있다. 그러면 그 땅 끝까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신앙이 바로 그러한 부분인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이든 간에 물론 각자의 사정이 있고 상황이 있고 또 같은 상황에서 여러 가지 시야를 가지고 또 바라보기도 하고 또 두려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고 인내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개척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잘 분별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는 정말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과 환경이든 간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은 변함없어야 하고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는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이 세상 속에서 또 불합리한 사회 구조와 또 경제적으로 점점 더 큰 부담감에 내몰려 살아가는 이런 시대 속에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넓은 시야와 안목, 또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판단력이 너무나 너무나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이 점점 더 많이 우리에게 요구가 되어지고 있고요. 각 개인에게 너무나 많은 능력들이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한 능력들을 우리가 갖추지 못하면 도태되고 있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한 능력들을 누구로부터 위임받고 누구로부터 부여받느냐? 바로 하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산 소망에서 바른 안목과 판단력을 갖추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요셉 지파와 같이 개척할 땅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진짜로 개척의 길을 가시는 우리 목사님과 매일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같은 인생도 분명히 우리가 개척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요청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치는 크고 놀랍습니다. 크고 강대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가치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고 모두가 다 사명을 부여받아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크고 가난 권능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고 여러분들 각자 각자 사명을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난 몰라, 내일 아니야 하면서 눈을 가리시겠습니까? 아니면 두려워서 시도해보지도 못하고 끝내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해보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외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믿음의 산 증인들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서 바라보시면서, 그리고 여러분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과 행동을 보시면서 정말 바른 안목과 시야, 또 성경적인 안목과 시야를 가지고 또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요셉 지파와 같은 두려움이 아닌 유다 지파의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계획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고 미개척지를 개척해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